이쪽 뒤는 어떻게 됐지? 공사 중인가? 어, 예쁘게 져놨네.
응. 좋다.
어, 전화번호 같아, 거기.
아, 그러네.
어.
아, 일이 이상하나 보다.
아,
전화번호 똑같다, 진짜.
그러니까 언제부터 이렇게 됐지 모르겠는데.
아, 우와, 이제 멀리 저기까지 안 가도 되는 거야? 여기 주차 경쟁 장난 아니겠다.
그런가? 어, 그러니까. 아, 아니지. 저기 낚시배는 낚시배대로 가는 거고, 죽도.
아,
죽도 가는 거.
아, 거긴 낚시는 낚시대로.
어, 저기 써있네. 남당항 죽도.
오, 어, 홍주의 산.
이 층짜리.
아까 거기 홍주의 산이잖아.
어, 잠깐만, 이쪽 좀 볼게. 여기 뭐 하네. 어, 왜 이렇게 넓게 놨대? 주차장이야? 아, 건물 주려나?
음, 우와,
새로 바뀐 남당항입니다, 여러분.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에요.
우와, 이거 뭐 들어오냐? 어,
와.
넓다 넓어.
그러니까 여기다가 홍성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여행거리 뭐 만든다는데?
뭐가 들어오지?
저 화장실 저놓은 거고, 화장실 가운데 또 있습니다. 남당항이 발전하고 있어요. 언제 오픈되는지는 안 써있네요. 어, 여기 가서 커피 한잔 할까요? 짜밍 안녕. 손 흔들어줘.
안녕.
다음에 만나요.
간다. 죽도 안녕.